자, 오에 세 번 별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이거 너무 많이 시험에, 수능에도 시험에 나오고 너무 많이 나와. 얘가 왜 나올 수밖에 없느냐면 바로 이게 연구 논문이에요. 논문. 그러니까 A씨의 인구, X, Y, B씨의 인구, Y, 그 다음에 두 도시의 쌀 소비량 S 해서 어떤 사람 박사 논문이 이게 나왔어. 그래서 박사 논문으로 이런 공식을 제시했으면 우리가 이걸 활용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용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박사 논문으로 나온 이 공식을 활용하는 법을 가르쳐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이 문제가 당연히 나와야지. 내가 생각해도 이런 문제 나와야 돼. 안 나오면 안 돼. 알겠어요? 실제 이거 쓰는 거니까. 그지? 자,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공식, 쌀 소비량에 대한 공식이 나와졌어요. 자, 거기서 이제 천구백구십오 년에 비해, 자, 이제부터 이렇게 비해, 뭐뭐서, 뭐뭐의, 뭐, 뭐뭐의, 뭐뭐에 비해, 뭐뭐보다, 뭐뭐보다 이런 말이 나오면 바로 이 앞에 보다, 뭐뭐, 이 뭐뭐를 우리는 기준으로 잡는다는, 이게 바로 응용 문제의 가장 기본 원칙이지. 뭐뭐의, 뭐뭐에 비해, 뭐뭐보다 하면 이 앞에 요 놈을 기준으로 잡아서 이 기준을 변수 선언합니다. 변수 선언하게 되는 거야. 알겠어요? 바로 이 변수 선언할 때 이제 머리 좀 똑똑하게 가자고. 어떻게 똑똑하게 가느냐면 구십오 년을, 천구백구십오 년을 바로, 어, 천구백구십오 년을 이 공식에 나온 얘가 기준이 되지. 얘 변수를 바로 요 공식에 나온 이것들을 다 그 변수로 잡아주는 게 바로 키포인트. 그게 비법이야. 그래서 이천 년도는 여기에 비해서 이천 년도는 A씨는 이십 퍼센트, B씨는 십 퍼센트 이렇게 됐거든. 그러니까 말하자면 여기 이천 년을 기록하는데, 어, 이천 년 시험에 나왔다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A씨의 인구가 이십일 퍼센트, B씨가 십 퍼센트 증가했고 쌀 소비량 십오 퍼센트 증가했다. 요거에 비해야. 그러니까 얘를 변수 선언해야지. 그러니까 여기서 A씨 인구를 새롭게 선언할 필요 없이 여기 주어진 공식을 그대로 써먹기 위해서 얘를 X라고 하고 그렇게 하는 거야. 그게 더 현명한 놈이지. 에? 그게 현명한 방법이지. 그러니까 B씨의 인구를 어 우리 공식에 주어진 대로 그대로 Y라 하자. 그 다음에 쌀 소비량, 쌀 소비량을 그대로 S라고 하자. 그러면 천구백구십오 년은 벌써 나왔네요. S는 나온다. K에 X의 알파, Y의 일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그래서 K가 이십 퍼센트 증가, 이십일 퍼센트 증가했대요. 이십일 퍼센트라는 것은 영 점 이일 엑스 증가했다는 소리지.
그죠? 영 점 이일 엑스 증가했다니까 얘는 당연히 x에다가 x에다가 더하기 영 점 이일 엑스. 요즘도 이렇게 유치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x로 묶어주면 일 점 이일 엑스죠. x로 묶어주면 얘 일이니까 바로 이렇게 할 수 있을 정도가 돼야지. 어, 간혹 자, 초등학생을 위해서 해준 거야. 자, 얘는 얼마 증가했다냐면 십 퍼센트 증가했댔어요. 그러면 영 점 일 와이 증가했네. 그러면 원래 y에다가 영 점 일 와이를 더해주면 되네. 그럼 y로 묶어주세요. 일 점 일 와이가 되고, 그 다음에 쌀 소비량도 증가했네요. 얼마? 십오 퍼센트 증가했대요. 그러면 영 점 일오 에스. 자, 그랬어. 고로 쌀 소비량은 영, 일, 자, S에다가, S에다가 더하기 영 점 일오 에스니까 바로 일 점 일오 에스가 되지. 요렇게. 그러면 이천 년도 쌀 소비량 공식을 쓸게요. 이천 년도 쌀 소비량은 일 점 일오 에스는 얘는 K에, 그 다음에 이거는 에이씨 인구, 이 X가 아니야. 이 X가 뭔데? 에이씨 인구야. 에이씨 인구는 요거네. 그러니까 에이씨 인구 일 점 이일 엑스에는 알파승, 이건 에이씨 인구의 알파승 이런 말입니다. 이게 에이씨 인구의 알파승. 그 다음에 비씨 인구의 일 점 일 와이에는 일 마이너스 알파승이다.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끝나버린 거예요. 쌀 소비, 이천 년 쌀 소비량은 얘의 알파승, 얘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 그래서 보니까 여기서 우리 아까 요 앞에 거 당연히 이거 써먹겠죠? 얘가 바로 여기 있는 요 놈을 뽑아내는 거야. 여기 뽑아낼 수 있네. 아, K에 여기 X의 알파승 있고 여기 Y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 있어요. 그거 말고도 찌꺼기가 더 있지. 여기서 뭐 일 점 이일의 알파승이 있고, 그 다음 여기서는 일 점 이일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이 있지. 됐어요. 왜 뽑아냈느냐? 요 놈이 바로 우리 아까 이천구백구십, 천구백구십오 년에서는 얘가 S였거든. 그러니까 요 S, S 요거 사라지는 거지. 빙고! 약분되는 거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일 점 일오 이퀄, 그 다음에 요거네. 근데 요거 잘 보면 얘는 일 점 이일의 제곱이에요. 일 점 일의 제곱이야. 일 점 일의 제곱이 일 점 이일이야. 이 정도는 알아야 됩니다. 그럼 일 점 이일의 이 알파승, 일 점 이일의 이 알파승에 더하기 예, 곱하기니까 곱하기면 지수 더하기 일 마이너스 알파 해서 일 점 일의 알파 플러스 일 승. 요렇게 식이 나왔어요.
이제 주어진 여러분 보니까 로그 주어졌네. 양변에 로그 해주면 되겠네요. 로그 하면 얘가 앞으로 튀어나가서 로그 일 점 일오는 영 점 영육공칠 이거를 얘는 알파가 앞으로 알파 플러스 일이 앞으로 튀어나가죠. 요거 통째가 통째가 튀어나옵니다. 알파 플러스 일에 곱하기 로그 일 점 일은 영 점 영사일사. 그래서 얘 나누기로 일로 넘어가네. 영 점 영사일사 너무 없어지네요. 알파 값 구해야지. 자, 고로 알파 플러스 일은 계산해주면 일 점 사육육이. 우리가 구하는 알파는 대략입니다. 반올림에서 알파는 일 빼기 해주니까 영 점 사육육이 빙고. 자, 요렇게 구해준다. 아주 요 마지막 계산이야. 그냥 계산 문제야. 여러분 여기서 키포인트가 바로 뭐냐? 바로 여기입니다. 첫 번째 키포인트 올라가세요. 자, 첫 번째 키포인트는 기준을 천구백구십오 년을 기준으로 변수 선언할 때 이미 만들어진 공식을 활용하라. 공식의 그들을 변수로 그대로 써먹어라. 그리고 다시 이 공식이라는 것은 바로 여기가 이게 바로 H 인구의 알파승, 비씨 인구의 일 마이너스 알파니까 여기서는 H 인구가 일 점 이일의 X야. 그 다음에 비씨 인구는 일 점 이일의 Y야. 그러니까 그거를 그대로 넣어주면서 요 S를 뽑아 없애준다. 이게 키포인트. 알겠어요? 요거. 자, 수없이 강조합니다. 왜? 정말 시험에 많이 나왔어요. 이거. 너무 많이 나왔어요. 왜 나온다고? 이거 박사 논문이니까. 논문을 활용하는 법이야. 남들이 연구해 놓은 거를 활용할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나올 수밖에 없지. 낼 수밖에 없지. 알겠습니까? 넘어갑니다.